최신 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텐 FE 플러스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와이파이 모델은 뛰어난 화면 크기와 선명한 티에프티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필기와 영상 감상 모두에 최적화된 태블릿입니다.
Artlist dot i o.
십삼 점 일 인치의 넓은 화면은 작업 효율을 높이고 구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어 사용감이 매우 우수합니다. 팔 기가바이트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내장 저장 공간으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력을 자랑하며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을 통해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얇아 휴대가 간편하며 무게감이 적당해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고속 사십오 와트 충전과 유에스비 타입 씨 단자를 갖추어 충전과 연결이 편리하며 전면 천이백만, 후면 천삼백만 화소 카메라로 선명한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리뷰에서도 크기와 성능, 품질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신뢰를 더하며 묵직하지 않으면서도 견고한 그립감이 인상적입니다.
Artlist dot i o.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들이 결합된 이 제품은 태블릿 피씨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